호해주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오른쪽 눈 감고.
네.
볼지르기?
시키니까 하긴 하는데
깨물하트 되나요? 깨물하트?
이렇게 해서 <laughs> 오.
유튜브 보세요?
네.
어떤 거 보세요?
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? 저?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네. 아니, 이상한 거 아니, 이상한 거 아니에요. 이상한 거 아니에요. 저는 정치에 <laughs> 정치 아니면은 과학, 천체 물리학 뭐 이런 거 되게 궁금해요.
아. 오. 어머! 이과세요?
아니면 이건 아닌데 보이는 것보다 안 보이는 것에 궁금증을 많이 갖고 있어요.
음.
우리 눈에 드러나는 것보다 안 보이는 뭐 우주가 뭐가 있을까, 과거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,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구독은 안 하고 거의 그, 그 알고리즘으로 많이.
음. 아, 그게 계속 뜨니까.
네.
아니면 좋아하는 유튜버나.
아, 그런 거는 잘 모릅니다. 누군지는 잘 모르고 정보만 취득하고,
음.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신 것들은 주로 어떤 걸 좀 하셨어요?
노래 가르치는 거, 노래 잘하는 법, 레슨 트레이닝 쪽으로 많이 올렸고, 커버, 방송했던 것들 이런 것도 좀 많이 올리는 편이고,
음. 하고 싶다 하는 거 있으실까요?
옛날에 수와진 선배님처럼 <laughs>
<laughs> 저희가 몰라요.
아, 모르세요? 아. 지금 내게 무엇도 필요치 않아 너를 대신하던 나였어 라는 노래, 하여튼 되게 유명하신 예전 선배님 계신데, 그래서 저는 현과 민 유튜브 한 화면에 제가 둘이가 나오는 건데, 제가 노래를 부르면 또 옆에 있는 제가 화음을 넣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게끔 뭐 이런 컨텐츠로 한번 해보면은 참 재밌겠다.
네, 네. 어머. 네. 아.
현이 부르고 있으면은 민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무엇도 필요치 않아 너를 대신하던 나였어. 네, 서로 경쟁하는 거죠 이제.
둘이 사이가 안 좋은가 봐요. <laughs> 그럼 노래 말고는 또 없으실까요?
노래에 대한 이야기,
하, 세상에 노래밖에 모르시는구나.
김현민의 노래 생각 이래가지고 나만의 해석법.
김현민의 노래 생각이요?
네, 노래 생각.
<laughs> 너무 귀여운데요?
네.
유튜브 같은 거는 좀 가볍게, 그러면은 가볍게 재밌으려면 사실 못하는 거를 좀 해야지 좀 의외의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이런단 말이죠. 그렇게 생각을 해보신다면? 내가 좀 제일 두렵고 약한 거.
팬분들이 시키는 거 <laughs> 호해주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와, 그거는 <laughs>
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오른쪽 눈 감고.
네, 볼찌르기 뭐 이런 하면은 시키니까 하긴 하는데,
볼지르기? 어, 그런 거 깨물하트 되나요? 깨물하트?
깨물어도 이제 라방하면서 처음 알았어요.
앙! 한번 해볼까요?
예?
앙!
지금요?
앙!
와, 이거 예상치도 못했네. <laughs> 깨물하트 이렇게 해서 <laughs> 오 <laughs> 이렇게 하나?
아이, 대신에!